네, 안녕하십니까. 벤츠 김근영 팀장입니다. 타이어 공기압 이 경고등이나 이런 것들이 겨울철이나 특히나 뭐 장마철 이럴 때 많이 뜨고는 하죠. 일교차가 심하거나, 네, 그럴 때에는 타이어 안에 있는 공기가 수축했다 팽창했다가 이제 빈번히 이루어지면서 타이어 자체, 차량 자체에 있는 TPMS 시스템에 이게 이제 공기압이 이상이다라고 인지를 하게 되는 건데요. 어, 공기압을 확인하는 방법은 제가 기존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지금 현재 차량이 시동을 킨 지가 얼마 안 돼서 안 뜨는데 홈 버튼을 누르시고 홈 버튼을 누르신 뒤에 가장 오른쪽, 차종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 근데 여기 서비스라는 항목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서비스라는 항목에 들어가셔서 오케이를 누르시면은 타이어 공기압이 적정값이 뜸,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값이 뜹니다. 현재의 값이 만약에 현저히 낮다 또는 굉장히 불, 불균형하게 수치가 측정되어 있다 그러면 어, 근처에 있는 타이어 샵이나 어, 또는 보험사 긴급 출동을 통해서 타이어 혹시라도 펑크가 났는지 아니면 타이어 공기압을 보충해주는 서비스를 요청할 수도 있고요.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내 차의 타이어 적정 공기값은 어느 정도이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이 차량의 주유구 캡을 열어보시면요, 이 커버 안에 수치가 떠요. 일단 이거 레스큐 카드라는 거는 차가 교통사고가 났거나 그랬을 때, 어, 이 차를 어디를 절단해야 되는지는 구조에 대해서 정확히 나오는, 그러니까 구급대 또는 긴급 출동하신 분들이 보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이 밑에 있는 거 이 론 구십오 론이라는 숫자는 이 차의 적정값에, 어, 주유 하시는 기름의 질, 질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옥탄가가 이 구십오보다는 조금 덜하지만은 웬만하면 여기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일반 유를 넣으셔도 보통은 가능하시고요. 네, 여기 보이시는 요, 요 수치가 바로 타이어의 공기압, 이렇게 좀 꺾어서 보여드릴게요. 적정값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A클래스 기준으로 이 차량이 이이오사오거든요. 사이즈가 이이오사오. 그러면 이이오사오면은 여기에 해당되죠. 십팔 인치. 이이오사오면 여기에 해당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통은 이 승차 인원이 이 정도 기본값으로 보면 되니까 삼십팔 정도나 뭐 이 정도의 세팅을 하시면 된다 이거예요. 근데 만약에 타이어 그 공기압 개수 수치가 삼십이나 뭐 일, 삼, 사라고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타이어 공기압을 종종 체크해 주시면서 보충해 주셔야 타이어의 수명도 늘어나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